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반도체 멘토 정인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마이크로투 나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투 나노는 2023년 4월에 상장해가지고 10월까지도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 이런 현실에 있는지, 어떠한 가능성이 있을지 오늘 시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로투 나노의 매출 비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투 나노는 대부분의 매출을 프로브카드, 낸드플래시용, 디램용 프로브카드에서 내고 있습니다. 해당 매출이 80%를 차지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는 디램용으로는 매출이 나오지 않고 낸드플래시용 매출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운드리 제품 생산 매출이 마이크로니들, 차량용 브레이크 압력 센서, V그루브 등 해가지고 10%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파운드리 매출 비중이 생각보다 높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높은 거는 파운드리가 성장해서가 아니라 프로브카드 매출이 떨어지면서 관련된 파운드리 매출 비중이 높게 보이는 좀 아쉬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프로브카드는 낸드플래시용 매출이 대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국내 기업 하이닉스 향으로 대부분의 매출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2021년도 같은 경우에는 300억가량의 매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2022년도 395억을 했는데 그 이후에 올해 2023년 상반기에는 참 놀랍게도 그 매출이 급감을 했습니다. 연 기준으로 현재 100억도 못할 수 있는 상황까지 왔고요. 즉 매출이 반의 반도 안 되는 수준까지 떨어진 상황으로 상반기 매출이 34억 정도에 그쳤습니다. 수출 물량이라든가 파운드리 제품 매출은 크게 떨어지지 않았지만 회사 매출의 정말 100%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던 프로브카드 내수량, SK하이닉스향 매출이 급감했기 때문에 현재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반전의 계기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크로투 나노가 생산하고 있는 프로브카드는 어디에 사용되는 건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도체는 흔히 전공정과 후공정으로 나뉘는데요. 전공정에서는 이제 실리콘을 가공해가지고 웨이퍼를 반도체로 만들어주는 6단계 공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반도체 웨이퍼를 다시 잘라내고 패키징하고 다시 모듈화하는 최종 생산 과정을 후공정이라고 하는데요. 후공정을 하는 데 있어서 전공정에서 만들어진 웨이퍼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를 보는 과정이 웨이퍼 테스트가 되겠습니다. 이 웨이퍼 테스트단에서 사용되는 이제 소재 부품 프로브카드가 되겠는데요. 프로브카드는 반도체 동작을 검사하기 위해서 웨이퍼상의 반도체 칩과 테스트 장치를 연결해주는 장치입니다. 즉, 이 프로브카드에 웨이퍼를 이제 넣어가지고 반도체 그 테스트 장비에 연결을 시키게 됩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반도체 웨이퍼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probe card의 쓰임새가 되겠고요. 낸드 플래시 생산이 많이 될수록 probe card의 수요 또한 늘고 낸드가 다운될수록 probe card의 수요 또한 아무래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다만 보면 2023년도 낸드 같은 경우에는 감산까지 이뤄졌지만 중요한 점은 이게 내년까지도 당분간 감산 기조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2023년 10월 26일에 하이닉스는 실적 발표를 하고 컨퍼런스 콜도 진행을 했는데요. 관련해서 디램향 매출은 빠르게 흑자 전환을 하고 내년도 투자 전망도 이어갔습니다. AI양 등 전방 수요에 따라 가지고 DDR5 디램과 HBM 쪽은 수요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흑자 전환과 수요 증가, 투자 증가는 이어지겠지만 전방 산업이 낸드는 아직까지 모바일, 스마트폰 쪽이거든요. 근데 관련된 시장은 크게 회복되지 않고 낸드는 재고가 많이 있기 때문에 낸드 같은 경우에는 2024년까지도 여전히 보수적인 생산 기조, 즉 감산 기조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여전히 마이크로투 나노의 SK하이닉스향 요 내수 매출은 당분간 쉽게 회복되기가 어렵다라는 점을 볼 수 있고요. 그를 통해서 이걸 가만히 두고 볼 수는 없잖아요. 반전의 계기를 좀 필요로 하는데 이에 대해서 디램 그리고 HBM, 즉 디램 쪽 probe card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 마이크로투 나노가 되겠습니다. 이는 마이크로투 나노뿐이 아니라 같이 이제 probe test card 낸드 플래시용을 만들고 있는 TSE도 힘든 상황이지만 TSE는 테스트 소켓 쪽으로도 사업을 이제 확장하고 관련된 추가적인 매출들이 다양한 부분에서 있는데 비해서 마이크로투 나노는 probe card에만 제한적으로 매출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디램 메모리향 probe card가 더욱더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만 디램 probe card는 훨씬 더 고난도의 기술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미국의 폼팩터사와 그 다음에 일본의 마이크로닉스 재팬 두 개의 회사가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에도 디램용 probe card를 납품하고 있고, 이 기술을 뚫고 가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시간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어느 시점에서 저 디램용 probe card 매출이 실질적으로 나올지 이 부분을 낸드 플래시 시장 반등과 함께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상반기 매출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줄어들었고요. 관련된 판관비는 유지되다 보니까 영업 적자가 크게 나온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말씀드렸다시피 낸드 플래시 회복, 그 다음에 디램용 probe card 개발이 필요한 상황이지만 다만 그 부분은 실이 언제까지 될 수 있을지 모르는 가운데 이 파운드리 제품에 꾸준하게 나오는 매출이 한번 업사이클 되는지 여부를 또 같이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투나노 주가가 움직일 때는 관련된 파운드리 제품들의 이슈에 따라서도 주가 등락이 한 번씩 나오는데요.
자율주행 관련해가지고 자동차 브레이크 압력 센서를 만들고 있는 이 제품이 이슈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주사기 탐침인 마이크로니들 이 제품 역시도 계속해서 한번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워낙에 전체 매출에 비해서 여전히 차지했던 비중이 미미하기 때문에 얼마만큼의 매출 성장이 될지는 아직까지 좀 많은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마이크로투 나노에 대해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무엇보다 일단 낸드플래시 매출이 꼭 절실히 필요한데 SK 하이닉스의 감산 기조가 좀 지나야 한다. SK 하이닉스가 낸드에서 다시 생산을 늘리는 시점이 됐을 때 매출과 주가가 다 회복될 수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을 일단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디램양 프로브 카드가 언제 좀 진짜 매출로 잡힐 수 있을지, 그리고 파운드리 제품 매출 증가는 어느 시점에 될지, 이 두 개의 가능성을 지속적으로 염두에 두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이크로투 나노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